다음에 공공재 부족은요, 이로운 외부 효과하고 비슷하게 생각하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앞에서 공공재가 뭔지 배웠죠? 뭡니까 이거? 어, 불특정 다수가 사용하는 물건. 뭐가 없어? 경합성이 없고 배제성이 없는 물건이라고 그랬어. 가로등 같은 거. A라는 사람이 가로등을 열 번 이용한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이용 기회가 줄어드는 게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 공공재는 A라는 사람이 이용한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이용한다 그래서 누군가의 기회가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하나도 없어. 이건 한계 비용이 제로야. 어? 그래서 한계 비용이 제로기 때문에 뭐 너, 너 때문에 돈 들어간 거 돈 내놔 이럴 수도 없어요. 나 지나갈 때 끄면 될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돈을 받을 수가 없어. 시장에 맡기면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만들어봤자 자기가 얻는 게 없으니까 안 만들지요. 나무 심어봤자 열 개, 열다섯 개 심어봤자 나한테 얻는 게 없으니까 안 심어. 열 개까지밖에 안 심어. 근데 마찬가지지. 가로등. 우리 집 마당에다만 비치면 되지 그걸 내가 골목까지 환하게 비치게 할 큰 걸 만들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왜? 전기세 별로 안 나와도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너 이, 생기는 이익이 없으니까. 이래서 충분히 안 만들죠. 그런 경우는 정부가 세금을 걷어서 만든다. 그래서 국방서비스, 경찰, 소방서, 학교 이런 거는 정부가 운영하는 거지 개인에게 맡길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 시장 실패 중에서 정부의 비대칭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완전 경쟁 시장 했을 때 뭘 전제로 했니? 완전 경쟁 시장의 특징이 뭐였어? 생산자나 소비자나 누구나 모두 정보가 완전하게 소유, 완전하게 모든 사람이 정보를 소유하고 있다. 이게 이제 조건이었지. 그래서 뭐가 안 통한다 그랬어? 과대 광고가 통한다, 안 통한다, 안 통한다. 결국 뭐 해서 돈을 벌어야 돼? 생산 비용을 절감해서 돈을 벌어야 돼. 이 수밖에 없다 그랬지. 그래서 완전 경쟁 시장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그랬어. 모든 사람이 다 알아. 야, 이거 생산 원가 있잖아. 이거 이거 만 원이거든. 그래서 이거 만 삼천 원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 구라치는지 다 알아. 웃기지 마세요. 그 생산 비용 팔천이백 원이잖아요. 어? 왜 구라쳐요? 다 알아. 그래서 과대 광고가 안 통하는 거야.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세상이 있어 없어? 없죠. 없어. 현실적으로 보면 정보를 누구나 완전히 똑같이 갖고 있는 게 아니고 A라는 사람은 정보가 엄청 많은데 B라는 사람은 정보가 별로 없을 수도 있어. 이렇게 정보가 대칭이 아니고 비대칭이야. 대칭이라는 건 똑같이 갖고 있다는 얘기거든. 이 사람이 엄청나게 정보가 많지. 현실적으로 그렇지.
너 인마 중고자동차 사러 갔을 때 그 중고자동차에 관해서 네가 더 잘 알아? 그 판매하는 사람이 더 잘 알아? 내가 말이야, 내 자동차를 내가 오 년 동안 몰고 다녔어. 그럼 내 자동차에 관해서 내가 잘 아니, 네가 잘 아니? 내가 잘 알지. 부품 어디가 다 됐다는 거. 저거 백만 원짜리인데 저거 한 두 달 지나면 저거 갈아야 된다는 거. 어? 내가 다 알고 있어. 너는 모르지. 그러면 여러분이 바가지 쓰겠어, 안 쓰겠어? 쓰지. 내가 구라치지. 이거 있잖아. 자동차 내가 얼마 전에 싹 수리받거든. 아, 오백만 원 들여가지고 부품이 샥 갈았어. 이거 아주 새 거야, 이거. 어? 그래서 이거 한, 한 팔백만 원은 받아야 되겠다. 팔백만 원. 내가 천만 원 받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저 인상도 좋고 그래서 팔백만 원 주는 거예요. 이리 구라치면 네가 어머 그래요? 그래서 사겠지. 그제? 그럼 생각해봐. 사실 그거 삼백만 원짜리밖에 안 되거든. 근데 넌 팔백만 원을 거기다 쏟는 거야. 그거 봐봐. 삼백만 원짜리에다가는 삼백만 원을 쓰고 나머지 오백만 원은 다른 쪽에 쓰는 게 효율적인 경제생활이 운영되고 합리적 선택이 일어난 거거든. 그런데 삼백만 원짜리에다 팔백만 원을 쏴야 된다. 이거는 비효율적으로 자원을 활용하는 거거든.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응? 실제로 이런 일이 너무 많아진다는 얘기지. 그걸 정부의 비대칭성이라고 그래요. 정부의 비대칭성. 도덕적 해이란 말 있지. 그게 바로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생기는 거야. 도덕적 해이가 뭐니? 자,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나오는 사례가 뭐다? 도덕적 해이. 도덕적 해이라는 거는 봐봐봐. 여기서도 생길 수 있어. 너네 선생님 수업에 돈 냈지? 에? 선생님 수업이 사실 선생님 수업 가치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선생님 수업 가치 한 백만 원 이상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일주일에 세 번씩 와서 지금 육, 육, 오 주냐, 오 주 해주고 그랬는데 오 주에 도저히 못 끝내거든? 한 두 달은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이 이제 가치를 뭐 얼마나 냈는지 모르겠다. 내가 학원비 얼마인지 모르니까. 뭐 십만 원 냈다. 그러면 십만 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십만 원을 낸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십만 원 가치가 있으려면 여러분은 선생님이 최선을 다해서 알뜰살뜰 가르친다는 걸 전제로서 이제 십만 원을 냈잖아, 그지? 그런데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는지 적당히 빼면서 가르치는지 만점 나오게 가르치는지 아니면 그냥 적당히 삼 등급 나오게 가르치는지 누구, 누가 알아, 그걸. 너희가 다 알 수 있어, 없어?
선생님이 좀 가르치다가 뭐 하나 빼고 가르치는지 아니면 충실히 다 가르치는지 니들이 알아, 몰라? 모르지. 그래서 사실 십만 원을 지불했는데 선생님은 한 팔만 원짜리밖에 가치가 없는 수업을 할 수도 있지. 모르는 거야, 여러분은. 그걸 뭐라고 그래? 상대방이 정보가 없다는 것을 근거로 해서 내가 최선을 다 안 하는 것. 그 도덕적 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이 비합리적으로 돈을 쓰게 되는 거지. 오만 원짜리밖에 가치가 없는 수업에다가 십만 원을 쏘게 되는 거지. 비효율적이지. 이런 것이 늘어난다고 해봐. 사회가 비효율적으로 돌아간다, 그런 얘기야. 이게 어디서 나타나느냐? 많이 나타나는 거야. 우리 과거에 아이엠에프 이 위기 왔을 때 A라는 기업, 참 중요한 기업이야. 근데 부도가 나게 생겼어. 그래서 정부가 세금을 가지고 공적 자금을 지원해 줬지. 야, 뭐, 너, 저, 어, 그래, 일조, 일조 오천억 줄게. 응? 네 기업 살려봐. 네 최선을 다하면 기업 살아날 수 있어. 그럼 우리 경제도 발전하고 좋을 거야. 이래서 일조 오천억을 쐈어. 근데 최선을 다하는지 안 하는지는 누가 알아? 이 기업의 사장만 알지. 정부가 아니야, 그걸? 최선을 다하는지 못하는지? 이 돈을 준 정부는 이 사장이 최선을 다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몰라요. 그래서 다 한다고 하니까 돈을 일조 오천억을 줬는데 이 자식이 그 돈 가지고 회사 살리는데 돈 쓰는 게 아니고 자기 차 바꾸고, 어? 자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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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퇴직금 올리고 이런 데 다 써버리지. 그리고 나서 최선을 다했는데 안 돼요. 어떻게 해요? 이거 못 갚겠어요. 이래서 띄어먹은 돈이 한둘이 아니에요, 지금. 이게 바로 뭐야? 도덕적 해이라는 거야. 상대방이 정보가 없다는 것을 빌미로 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는, 어? 이래서 합리적 선택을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 그 다음에 또 도덕적 해이 말고 역선택이란 말이 있죠. 이것도 정보의 비대칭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역선택은 뭐냐면 정보가 부족한 사람이 결국 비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최선을 다 안 한다. 상대방이 모르니까. 역선택. 정보가 부족해서 비합리적 선택을 한다. 그래서 아까 중고자동차 얘기했잖아. 니들이 정보가 부족하니까 팔백만 원도 안 되는 자동차에 팔백만 원 쏘고 사는 거지. 선생님 이거, 이, 이거 얼마 줬는지 알아? 이거 프로젝터? 어? 이거 가서 사면 삼백, 삼백만 원 넘어 이거. 어? 그래서 선생님이 정보를 이거 입수하려고 막 모든 막 인터넷 다 뒤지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가장 싸게 샀어. 이백만 원 좀 더 주고. 이 수업을 위해서 이백만 원 썼다, 그지?
근데 일이니까 망하는 거지, 그지? 얼마 번다고 이걸 사서 수업하냐? 여러분 보기 좋게 하려고. 근데 나도 사실 이 원가 알아, 몰라? 모르지. 이게 이백만 원 가치 없는 것일 수도 있어, 그지? 어? 역선택일 수도 있지. 이게 사람이 정보가 부족하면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사람들이 비합리적 선택을 계속하다 보면 우리 국가 경제 자체가 비효율적으로 가니까 안 되겠다. 정보를 부족한 사람을 위해서 정보를 공개하라. 정보 공개 제도를 그래서 만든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물건 살 때 설명서 다 붙여. 과자 빵 살 때 거기 어떤 원료가 사용됐는지 다 들어있지. 읽어보면 합리적으로 선택하라 이런 얘기지. 트랜스 지방이 얼마 있는지 다 적어주지. 근데 너무 조그맣지 글씨가 어? 안 보이지. 여러분 근데 빵 먹을 때 그거 이렇게 읽어보지도 않고 사 먹지. 그래서 백 원어치밖에 가치가 없는 빵을 이천 원씩 주고 사 먹는 거야, 그거. 그 쓰레기 같은 거. 어? 그 소세지, 여기 뭐 무슨 소세지랑 얘기 안 하지만 소세지 거기에 발암물질 엄청 들어있댔잖아, 그제? 어? 소비자 그, 이거 단체에서 발표한 거 보면. 소세지, 소세지 연락해 먹지, 그제? 어? 코바. 그 발암물질을 돈을 주고 사 먹어요. 그게 비합리적 선택이지. 그래서 그걸 더 강화시키겠다는 거야. 소고기 같은 것도 어디 산 소고기인지 써붙여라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이제 미국 애들은 자기네 소고기 안 팔릴까봐 그런 거 써붙이지 말라고 이제 압력하는 거고, 그런 것들이 정부의 비대칭성 때문에 생긴 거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